자, 지금 다시 칩니다. 님들 다 집중하세요. <laughs> 그림이나 그릴까? 아무거나 그려주라고요? 나 이거 그려줌. 다시 다시. 사이즈를 좀 키우자. <laughs> 안 올려도 잘 나오는구만. <laughs> 아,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특색이 안 사네. 나 옷, 옷 너무 시꺼매서 잘 안 보여요. 저 노안와가지고. 옷이 너무 시꺼매서 잘 안 보이는데? 나 항상 웃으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그려드릴게요. <laughs> 나 이거 누군지 모를 수 있으니까 현 <laughs> 이렇게 써놓자. 나 보내놨어요. 가져가세요. 꼭 가져가셔야 돼요. 버리면 안 됨. 그냥 무시하면 안 돼요. 꼭 가져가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두 개잖아. 하나 더 그려야지. 하나 남겨놔요? 오케이. 협의. 그림 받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죠? 아껴놓는 거죠? 감사합니다. 헉, 어메. 제발 올려.
제발 홀랍 칠 주년 아바타 사기.
아, 안 나왔네. 아니, 외국어 안 쓰기 또 나왔어? 외국어 안 쓰고 앞머리 떼고. <laughs> 이거 맞아? 잠깐만. 어, 이거 보고 사람들이 신청 안 받고 도망가는 거 아니겠지? 아, 지금 <laughs> 세수 준비 중이에요. 머리띠 이렇게 한 거거든요. <laughs> 아, 험한 말 마렵게 생겼다고 하면 어떡해. 와, 진짜 당황스럽게 생겼다. 진짜 이렇게 하고 이마치기 들어가자. 소리 잘 들어야 돼요. 나 이거 다 보고 있다. 소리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나 다 안다. <laughs> 틱택토, 틱택, 아, 틱택토, 틱택토 영어잖아! 아, 틱택토. <laughs> 이마 두 대. 아, 틱택, 아, 틱택토에 넘어갔어. <laughs> 잘 참고 있었는데. 잘 들어요. 아, 아, 자, 잠깐만. 잘못 때려서 아프기만 아프고 소리 안 났어. 아, 아, 현타와. 내가 내 이마를 왜 때리고 있는. 야, 찐막이다. <laughs> 계속 맞아서. 아, 나 계속 맞아서 이거 try 못하면 어떡해. 아야, 잠깐만. 지금, 지금, 잠시만요. 저, 아이큐가 조금 내려간 것 같은데. 나 뇌세포 죽었다. <laughs> 뇌세포 죽었다. 어머, 어머, 어머.
한 대 더.
도와줄게.
나 지능 떨어져. 남은 시간 군것질 금지. 나 이거 와플 이거 이마 때리느라 다 못 먹었단 말이에요. 아, 뜯으면 세 조각 들어있는데 이거 세 조각 중에 하나 먹고 이마, 이마만 겁나 때리고 두 조각 남았는데 이거 어떡해. 잠시만. 이마치기, 이마치기 나왔어? 사십이 분이니까 오십이 분까지 외국어 안 쓰면서 이마치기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다시 칩니다. 님들 다 집중하세요. 아, 근데 아픈, 아픈 것도 아픈 건데 막 내가 내 방에 혼자 앉아가지고 이마를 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웃겨. 어, 앞머리 없다가 생기니까 되게, 음, 되게 뭔가 가득 찬 느낌이 나네요. <laughs> 야, 밴냥아 아까 이상한 애가 대신 있더라. 이거 외국어 안 쓰기는 언제까지였죠? 사십이 시작이에요. 오케이, 오십이 분. 오케이.
<laughs> 아, 아니, 맞고 싶은 게 아니고. 와, 말버릇이 진짜 무섭다. 이게 진짜 무서운 거구나. 와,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사십구 분인데. 와, 이- 와, 진짜 내가 레이드도 참고 try도 다 참고 다 참고 있었는데 오케이에서 이게 안 된다고? 오케이에서 실패한다고? <laughs> 진짜. 아, 깜짝이야.
마빡이가.
와, 이거 와, 아니라고 빡빡 우기고 싶은데 앞머리 뗀 내 모습이랑 겹쳐 보여서 우기지 못하겠어. 감사합니다. 스킵해주셔서. 저기서 이마를 쳤다면 나는 정말 와, 이거 한 번에 열 개씩 돌아가니까 진짜 어지럽다. 아니, 이거 이거 너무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그냥 즐겁게 하나씩 확률 게임 하면서 놀아보자 <laughs> 이러려고 했는데 열 개씩 한꺼번에 파파파파파 하면서 터지니까 진짜. 그림이나 그려드리죠. 오케이. <laughs> 만화가 목숨인가요? <laughs> 아, 이거 팔을, 팔을 그리지 말아야겠다. 팔 그려서 더 이상해진 것 같아. 디코에 올- 올려드릴게요. 꼭 가져가세요. 꼭 가져가세요. 버리면 안 됩니다. 저희 여기 우리 오늘 디코프사 바꾸게 해주셔서 감사. 하기. 굿.